그래서 제가 지난 시간에도 전에도 한번 설명드린 적이 있는데요. 맹획이라는 사람이, 삼국지에 맹획이라는 사람이 있던 제갈량이 치는 칠종칠금의 그 맹획이 있던 땅이 어디냐? 저는 여기로 봤습니다. 장가계가 있고 여기 은시대협곡이 있는 여기 장강의 남쪽 이 지역을 봤어요. 왜냐하면 자, 여기가 형주가 있죠. 관우가 차지하고 있던 형주가 있고 여기가 익주입니다. 성도. 여기 성도가 있죠. 여기 파가 있습니다. 파중이 파라고 말씀드렸어요. 중경이 파가 아니고요. 이쪽을 차지한, 그리고 한중도 여기 있죠. 이쪽을 차지한 유비가 제갈량이 형주와 연결하기 위해서 친 것이 동쪽으로, 동남쪽으로 친 것이 여기가 남만이다. 남만은 여기가 아니다. 운남과 베트남이 아니다. 제가 이런 말씀도 이미 다 드렸습니다.